마무리하는 절기 가운데서 하나님은 새로운 출발을 또한 동시에 집어넣으셨다는 거예요. 시편 팔십사 편 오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저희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그곳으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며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저희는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시온을 그리워하는 마음, 그리고 특별히 더 그것이 금지되고 또 그렇게 하기가 불가능한 그런 상황에서는 더욱더 간절해지는 법이죠. 또 목이 마를 때는 더욱 갈증을 느끼고 물을 필요로 하듯이 하나님을 이토록 필요로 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그리워하는 마음은 우리가 늘 묵상하고 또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 눈물 골짜기로 통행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눈물, 울음, 그렇지만 그것을 스프링으로, 어, 이건 여러분 뭘 말해주는 것이에요? 아, 스프링이라고 하는 것은 아, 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 아, 스프링이란 말 자체가 가지는 에, 또 다른 또 뜻이 있죠. 그렇죠? 아, 용수철처럼 튀어오르는. 그래서 그 울음의 그 현장이, 그리고 우리의 그 상태가 하나님이 그것을 풍성한 그 꼴을 먹을 수 있는, 우리의 갈증을 풀 수 있는 그런 샘이 되게 하시는, 예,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봄과 동시에, 예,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 또 다른 어떤 도약을 또 가져다 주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이게 주께 힘을 얻고 그랬잖아요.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그러면서 칠 절에 저희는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아, 여러분 이게, 에, 그 본문의 그 원문의 의미대로 말씀드리면 from strength to strength. 네. 그, 에, 힘을 계속해서 얻어서 그 힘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앞에 시편에서도 늘 그걸 말씀했습니다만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찾아오는, 그렇죠? 그리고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아, 이런 어떤 모든 말씀과 다 이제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특별히 그러한 그 우리의 눈물 골짜기가, 우리의 힘든 그 여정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또 삶의 활력이 되고 또 힘을 주고 새로운 도약과 출발을 의미한다고 하는 것이 여기 바로 육 절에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힌다고 하는 그 말씀 가운데 또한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순례 여정길은 특별히 그 초막절, 그 수장절에 지금 시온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는 그러한 배경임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이 초막절은 일 년의 그 모든 추수를 다 마치고 그리고 수확을 거둔 다음에 이제 그 기쁨을 또한 하나님께 영광으로서 또 찬양으로서 경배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절기임을 저희가 살펴보았어요. 동시에 그 초막절은 광야의 모든 삶을 다 마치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지난 광야 생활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회고하면서 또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러한 절기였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것을 마무리한 다음에, 그렇죠? 광야 사십 년을 마무리하고 또 일 년의 모든 농사를 마무리하고 결국 우리가 하늘 가서 이 장막절을 지키게 될 텐데, 여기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시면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이게 이제 여러분 장막이잖아요. 이게 왜 장막이에요? 여기 거한다, 이게 이제 샤칸이라는 히브리 말과 같은 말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나를 위하여 지라. 네. 그 거한다고 하는 거, 샤칸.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임재고, 그게 바로 쉐키나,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고 하는 의미인 것이에요. 성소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의미인 것이에요. 네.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sanctuary, no hunting area, 조수 금지 구역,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한 우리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우리의 삶의 여정, 또 신앙의 모든 과정이 마친 다음에 마침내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펼쳐지는데, 이 절에 보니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장막이, 아, 이게 참, 아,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의 장막이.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이게 여러분 진정한 초막절의 의미이고 우리는 그러한 절기를 그곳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보내게 될 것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사 절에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 여러분 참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을 다 씻겨주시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아, 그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제 또 펼쳐지는 것이에요. 네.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그 성전을 그리워하면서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순례 여정길을 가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아픔과 눈물을 다 씻겨주시고, 오 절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아, 이게 여러분 보통 말씀이 아닙니다. 네. 새롭게 하노라. 네. 눈물 골짜기를 하나님께서 많은 샘의 곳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도약과 새로운 출발, 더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는 아, 그러한 놀라운 말씀이 여기 이제 마침내 예, 실현되는 것입니다. 네. 새롭게 하시는 새로운 그런 출발을 또한 여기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그렇죠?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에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히나이다. 여러분, 이게 이제 이른 비가 언급이 됐어요. 이른 비는 이제 가을에 내리는 비고, 이것이 내려야 새로 파종하는 그런 모든 농작물들이 쑥쑥 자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환경이 조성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봄에 늦은 비가 내림으로 어, 그들은 그것을 이제 놀라운 그 수확을 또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초막절을 또 지키게 되는 이 모든 사이클, 이걸 지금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여정이 마친 다음에 다시 한번 그 이른 비의 그 은택을 입혀주시는, 그래서 이른 비는 여러분 새로운 출발을 또한 의미한다는 것이에요. 아, 이제 이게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어, 놀라운 사실은 레위기 이십삼 장에 보시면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칠월 곧 그달 일 일로 안식일을 삼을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아, 그러면서 나팔절, 그 다음에 또 아, 이십육 절부터는 이제 속죄일, 대속죄일 칠월 십일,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삼 절부터는 또 초막절. 근데 여기 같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삼십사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칠월 십오일은 무슨 일이니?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지킬 것이라 그랬어요. 이게 이제 성회죠. 절기를 지키는 것이죠. 그런데 삼십오 절 첫날에는 성회가 있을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칠 일 동안에 너희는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요 제팔 일에도 너희에게 성회가 될 것이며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네. 여러분, 이거 보니까 이 칠월 일일 이제 나팔절 시작할 때도 어, 성회로 삼으라 그랬고, 또 그달 일 일로 안식일을 삼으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시편 팔십일 편에서 참 많이 살펴봤습니다. 그렇죠? 네. 나팔을 불어 기념하고, 그런데 칠월 십오일 그 초막절이 시작되는 그 첫날도 성회로 모여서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마치 안식일처럼 말이죠. 네. 그래서 여기 어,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또 이러한 성회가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아, 이 초막절이 시작하는 그 칠월 십오일뿐만 아니라 언제에도 제팔 일에도, 그러니까 칠 일 동안 성회를 지킬 뿐만 아니라 여덟 번째 날에도 성회가 되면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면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대회를 열어라 그랬어요. 여러분, 칠 일 동안만 지키면 됐지 무슨 또 제팔 일에 이렇게 성회로 모이라고 하셨을까요? 이게 여러분 뭘 말씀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이제 칠월 십오일이면은 초막절로서 일주일의 모든 성회가 끝나면서 모든 절기가 이제 끝나는 것이에요. 일 년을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렇죠? 네. 초막절이 맨 마지막 일곱 번째 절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제일 마지막 절기, 맨 마지막 칠 일째가 끝나면서 동시에 제팔 일에도 또 성회로 모이라 그랬어요. 이건 새로운 시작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이게 마무리하는 절기 가운데서 하나님은 새로운 출발을 또한 동시에 집어넣으셨다는 거예요. 네. 제팔 일. 그래서 아, 이제 어느 주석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팔 일에 성회로 모인다고 하는 것은 세븐 플러스 원이에요. 그렇죠? 칠 일에 그 모든 완전한 그러한 성회를 마친 다음에 플러스 예, 원, 예, 여덟, 여덟 번째 이 날은 예, new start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새로운 출발이에요.
모든 걸 완전하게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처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네, 그것 또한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네, 그래서 하나님 그 모든 우리의 시작을 주관해 주신다고 하는 의미가 여기 들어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아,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살펴봤지만, 예를 들어 여기 이제 절기로 어, 지내라고 하는 이 말씀, 그리고 또 스가랴 십사 장 저희가 어저께도 살펴본 그 말씀 가운데 절기로 지킨다고 하는 그 초막절을 지키라라고 할 때, 그 절기를 지킨다고 할 때, 그래서 make pilgrimage라고 하는 그 원어적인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네, 모든 순례 여정길. 그래서 그것을 또 마무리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출발을 여기 이야기한다는 사실입니다. 네. 오늘 이 시편 팔십사 편에서 여러분, 아, 눈물 골짜기로 통행할 때에, 예, 그곳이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이 시편 저자를 통해서 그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만물을 또한 어떻게 하신다고요? 새롭게 하시는, 그래서 이른 비의 그런 은택을 입혀주시는, 아, 이 놀라운 그 의미를 저희가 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렇죠? 새로운 파종과 그 이른 비가 있어야만 다시 그 농작물들이 이제 자라날 수 있고 또, 또 다른 일 년을 우리가 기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많은 샘, 스프링, 그렇죠? 그것이 우리의 목을 축여줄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도약으로 다시 힘을 얻고 더 힘을 얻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그 놀라운 힘의 원천이 되고, 또 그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오늘 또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시작하셨고 또 마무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여정을 그렇게 아름답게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놀라운 보증을 이 말씀을 통해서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오늘 주님 주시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나아가고 또 힘을 얻고 더 힘을 얻어 오늘 하루도 생활할 뿐만 아니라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하늘에서 장막절을 지킬 때까지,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과 함께 있을 그때까지, 우리의 눈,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실 그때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교우들 또 이웃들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